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마지막 날입니다. 4월 11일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57절에서 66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려움을 이기는 담대한 부활신앙을 주소서. 두려움을 이기는 담대한 부활신앙을 주소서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이렇게 힘든 주간을 하루하루 견딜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중직자 여러분, 또 목자, 목녀 여러분, 또 재직과 모든 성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염려해 주시고 서로를 향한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우리가 현재 위기 상황만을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는 답답하고 두려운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도 다른 사람을 돕고 사랑을 실천하며 새로운 삶을 계획하는 사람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나는 어떤 사람으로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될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좋은 미래를 허락하실까 또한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두려워해야 할 사람이 담대한 사람이 되고 담대했던 사람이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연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보고 담대해진 믿음이 생기는 사람이 생기는 반면 반대로 두려워하는 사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두려움 속에서 담대해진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57절 말씀 봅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이 아리마대 요셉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는 부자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존경받는 공의회 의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그의 신분이 추가가 됩니다. 무엇입니까? 예수의 제자라는 것입니다. 그는 원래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숨겨왔던 사람입니다. 일부러 숨겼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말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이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알려지면 자신의 사회적인 위치와 누리고 있는 부와 명예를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자신의 신분을 밝힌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가장 위험할 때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의 제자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지금은 가장 가까웠던 예수님의 12 제자조차도 도망가서 숨소리도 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신앙 고백도 모자라서 죄인으로 죽은 예수님의 시체를 담대하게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준 권세자 빌라도 총독에게 직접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9장 38절 말씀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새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가지고 가서 정성을 다해서 왕을 모시듯이 장례식을 치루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장례식에는 또 다른 숨겨진 제자였던 니고데모가 자신이 준비한 향품과 예수님의 장례식을 최선을 다해서 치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장 좋은 향품을 가지고 많은 양의 장례 용품을 가지고서 예수님을 정성껏 섬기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이렇게 아리마대 요셉의 진실하고 담대한 신앙이 니고데모에게 전염된 것입니다. 니고데모도 예수님이 가장 인기가 있으셨을 때 사람들이 두려워서 자신의 신분을 숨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가장 위험한 순간에 자신을 예수님께 드리는 헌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30절에 보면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어떻게 이 아리마대 요셉이 처음에는 두려움에 사로잡혔다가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가 십자가 신앙을 갖게 된 겁니다. 죄와 죽음을 정복한 십자가 신앙, 그 신앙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죽음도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참된 신앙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누가복음 23장 51절에 보면 그에 대한 특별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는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가진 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대부분 하신 말씀이 이 땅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 천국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아리마대 요셉은 다른 종교 지도자들과 달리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던 말씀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믿고 있던 말씀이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의 현장을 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을 하는 순간 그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들이 깨달아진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 중심의 신앙, 말씀 중심의 신앙이 두려움을 쫓아내고 담대한 믿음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두 번째로 처음에는 담대했던 사람이 두려움에 빠진 사람은 누구입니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알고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점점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지자 그들은 시기하고 예수님을 눈에 가시처럼 여겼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예수님이 왕으로서 메시아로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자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더욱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들은 대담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지 않은 죄를 만드는 데 담대했습니다. 그리고 빌라도 총독 앞에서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 사형까지 언도하게 만든 용기와 그 열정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원하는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들의 계획이 성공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마음 편하게 자신들의 기득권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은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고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빌라도를 찾아가서 애걸복걸을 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루어질까 봐 두려워서 사람의 힘으로 그것을 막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63절에 보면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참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해서 다 도망갔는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께 자신의 인생을 담대히 바쳤는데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생생하게 기억하고도 그 말씀이 이루어질까 봐 두려워하며 사람의 힘으로 막으려고 힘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역설적인 모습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막으려고 인간의 힘으로 애쓰고 있는 이 사람들의 모습은 참으로 어리석고 쓸데없는 인생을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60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이렇게 빌라도에게 요청하며 애걸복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초라한 행동을 합니까? 왜 이렇게 두려워 떨며 무서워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오직 이 땅에 미련을 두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는 그들의 이러한 태도에 어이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대담하게 거짓 증인을 하던 그들이 예수님이 죽고 나니까 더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조롱하듯이 너희들이 알아서 너희 힘으로 무덤을 지키든지 말든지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65절 66절 볼까요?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두려워하며 산다면 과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죄사함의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두려움 속에 있다가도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의 복음을 묵상하면서 점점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와 같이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아름다운 사랑의 헌신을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활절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부활절은 매우 특별합니다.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와 위로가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 위기 속에서 우리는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이 부활절 예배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아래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부활신앙으로 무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려움과 고통을 십자가로 이겨내고 절망과 어둠의 세상 속에서 세상의 사랑과 섬김의 빛을 담대하게 비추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사랑합니다. 그리고 내일 예배를 준비하는 예배 순서자들 또 방송 관계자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